처음에 결혼해서 둘이 살 때는 그냥 둘이 먹는 거 이렇게 하고 반찬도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애가 하나 둘 생기면서 이게 이제 반찬이 애 쪽으로 쏠리더라고요, 이렇게.
당연하지.
바뀌잖아요. 애들 위주로 바뀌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뭐 햄, 무슨 뭐 또 베이컨 뭐 이런 거 다 애들 좋아하는 것도 김도 조미김 있잖아요. 왜 그거 왜 우리는 날김이
우리는 날김이 좋은데.
아, 날김이 좋대.
좋은데.
간장에서 먹는 거.
날김에다 간장 찍어 먹는 게 좋은데.
연탄불에 이렇게 구워서 먹던 거.
그거.
진짜 맛있지.
근데 이제 바뀌잖아요, 그렇게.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억지로 먹어왔잖아. 이거.
애들한테 맞춰서.
애들에 맞춰서. 근데 내가 좀 이제는 내가 좀 내가 먹고 싶은 걸 먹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날김 먹고.
김도 이렇게. 그랬는데 우리 집사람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지만 안 하더라고. 그냥 계속 일괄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었어, 제가.
오, 밥을 아예?
아니야, 잘했어.
안 먹었어. 햄.
아, 햄을 안 먹었어.
뭐 조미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애들이 좋아하는 것들.
그럼 뭐 드신 거예요?
일철 안 먹고 뭐 그냥 밥에다 물 말아서 그냥 그랬더니 이제 약간 치사한 거 아니에요? 이게 약간 복수라는 게 좀 치사하잖아. 좀.
어쩔 수 없죠, 뭐.
좀 쪼잔한 거 같고 좀 그렇잖아. 아이. 아, 근데 이거를 가르쳐주고 싶어요, 애들한테.
아,
뭘 가르치냐면 아, 나도 이런 걸 좋아한다.
그렇죠.
아빠가 그래, 맞아.
내가 이걸 좋아하는데.
맞아. 지금은 밥 상태랑 이런 게 왜냐면은 지금
지금도 조미김 나와요. 이런 건 잘 안 바뀌어요.
고집 있으시네.
안 바뀌어.
아니 왜냐면 진심으로 얘기했잖아.
아니 근데 직접 구시면 안 돼요?
진짜.
아, 그걸 왜 구워?
사다 놓지 않아요.
아니 사다 놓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돈이 있는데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면 되잖아요.
아니 사오셔도 돼요.
예, 미자 씨. 제가 말씀드릴게요.
미자 씨.
네.
그걸 직접 구우려면 내가 마트에 가서 사서 사와서 그걸 내가 구워야 되잖아.
네. 네, 그걸 왜
그러면 좀 쪼잔해 보이지 않습니까?
하시면 되잖아.
그리고 남자들 있잖아요.
그렇게 먹고 싶으면은 뭐 해도 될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김을 잘 굽는데 남자들이 김 굽잖아요. 그러면 끝에 다 타.
그 속에 들어갈 건데.
말도 안 돼. 우리도 태어나면서 김 굽고 태어나진 않았어.
먹으면 다 똑같아.